아무리 삼권 분립이지만, 분립이지만 세계 대가리가 똑같으면 안 돼. 그래 안 그래요? 국민의 절대적인 지지를 받은 한 사람과 국민의 지지를 받은 그 삼백 명하고 어떻게 같아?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한 사람이 강력하게 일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대통령을 뽑는 이유가 뭐야? 그러면 대통령 없이 국회에서 다 하지. 맞아, 맞아요. 대통령이 맨날 법 만들어 달라고 사정이나 하고 그게 뭡니까? 그 나라 안 돼요. 그 대통령이 뭐 구걸하는 사람이에요? 나는 박근혜 대통령 보면 정말 나는 저런 대통령 한 달에 백억씩 준대도 안 해. 아니 무슨 국회의원들한테 뭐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그래. 음. 알겠습니까? 예. 거기서 골병 드는 사람은 대통령이 아니고 국민이야. 서민들이 죽어나는 거야. 그래서 국회는 국자를 청와대만 붙어야 돼. 국민의 대표. 국회는 민의원, 백성, 국민의 대표라도 민의원으로, 우리 최초의 민의원이었죠. 어. 그래서 앞으로 민의기관으로 이름을 바꿔야 돼. 그래서 국회는 헌법에 의해서 국민의 무슨 기관이에요? 무슨 집단입니까? 헌법에 국민의 사적 집단이야. 공적 집단이 아니잖아. 그래 안 그래요? 사적 집단이면서 개인들이 당을 만들어서 개인들이 국회의원 만들어 놓고 개인들이 국정 선거 때마다 몇천억을 가져가. 국민의 세금을. 그래 안 그래요? 원래 그 돈은 공무원만 쓰게 국가에서만 쓰게 돼 있어요. 왜 민의원들이 그걸 써? 왜 지자체에서 그걸 써? 그런 거 쓰면 안 됩니다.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네. 그 사람들은 나라에 봉사하겠다고 나온 사람들이고 민의원들이니까 그 사람들은 사적 집단이야. 사적 집단이 국가 예산을 갖다 써? 정말 정부기관들 앞으로 내 대통령 되고 그러면 시민사회단체들 정부 예산 뜯어가거든. 그래 안 그래요? 그거 예산 뜯어서 뭐 사회운동 하는 줄 알아요? 형식적인 거예요. 그 운동 안 하는 게 나아. 지미 모랄레스 대통령 뽑는 게 차라리 나아. 맞아 맞아요. 뭐 그냥 뭐 연구기관이라서 하면서 막 국가 예산을 막 서로 뜯어가는 거야. 그 내가 이렇게 뭐 나는 머리가 좋은 사람 여러분보다 한 일억 배가 좋아요. 딱 보니까 전부 도둑놈 뿐이야 그냥. 국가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놈이 많아요. 그래 허경영 씨 무슨 돈으로 결혼하면 일억 줄 겁니까? 정신 나간 사람들 같으니라고. 예산 아끼면 돈이 남아요 남아. 아니 국회의원들 월급 그렇게 주고 군대에서 말이야 이십사 시간 보쳐 쓰고 말이야 수당도 안 받고 한 달에 월급 이만 원 삼만 원 받는 젊은이들은 받는데 국회의원들은 잠 실컷 자가면서 일 년에 몇 번 안 나가면서 돈을 예를 들어서 보좌관 아홉 명까지 해서 뭐 돈이 얼마야 그게.
어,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는 너무 대한민국은 똑똑한 사람이 많으면 나라가 망해. 그래서 영국과 일본 같은 나라는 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황제가 나와야 돼. 맞습니까? 맞습니까? 그래서 고종 황제가 황제가 된 거야. 근데 고종 황제가 했을 때는 이미 국운이 기울었어. 그래서 정도전이가 조선을 만들 때 그 신진사대부들이 가진 재산 다 몰수하고 너그 세금 내라 이 새끼들아. 너그 왜 인마 세금 안 내냐. 이게 정도전이고 이성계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 양반 세력들이 이성계 정도전이 저놈 죽여라. 그래 안 그래요? 그래 나중에 정도전이 목을 잘라. 정도전이 죽어 안 죽어요? 죽습니다. 신진사대부들이 재산 다 뺏겼지, 종놈 다 뺏겼지, 군사 다 뺏겼지. 나라가 전쟁을 하려면 지역 부자들한테 군대를 좀 착출해야 돼. 군대 좀 달라고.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이건 나라가 아니라 완전히 무슨 음. 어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그런 정치를 하면 안 된다. 강력한 사람이 나와서 그 사람이 입을 한번 팍 열면 국회의원들이 자다가 일어나서 도장을 찍어야 돼. 그래 안 그래요? 에? 음. 국민의 소리를 듣는 게 아니라 자기들 당 소리만 들어, 당 소리만. 그래서 뭐 나도 내 아는 친허연대가 만들어서 뭐 국회의원 선거 한다는데 나는 뭐 그런 관여는 안 하지만은 그런 내 공약을 가지고 나가겠다는 내가 뭐로 반대해요? 그래 안 그래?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어, 뭐 그렇게 어, 친허연대든 뭐 친허연대든 나가서 그 사람들이 기성정치인들하고 뭐 일전을 하는 거 나는 뭐라고 할 수가 없지만은 음, 내 공약은 반드시 내가 이십오 년 전에 서른세 가지 공약을 했어. 서른세 가지 공약을 했는데 이 공약이 지금 다 들어맞아. 네. 내가 저 공약에서 뭐 이야기한 것도 인지 알아요? 동경 우리 시간을 갖다가 한반도 기준으로 바꿔야 된다. 내가 그래서 안 그랬어. 그게 이십오 년 전이야. 이혼 기록 호적에 들어가면 안 된다. 앞으로 우리나라는 이혼이 무다지 일어난다. 내가 그래서 안 그랬어요. 그게 요새 시행이 됐죠? 네. 이제 이혼 기록이 안 들어가. 그럼 내가 한 거, 뭐 애 앞으로 무조건 안 나가 우리나라 엉망이 된다. 중국은, 중국은 네 가지 뭐를 하고 있다고요? 중국이 하는 네 가지 공정이 뭐요? 중국의 사 대 공정. 에? 중국의 사 대 공정이 뭡니까?
동북공정. 동북공정? 동북
에?
동북공정.
동북아 공정이 있지, 그죠? 그 다음에 또 뭐 공정이 있어?
문화공정이 있어. 그래 안 그래요? 요 문화공전에서 뭘 주장하냐면은 그 도올 김용옥 씨가 많이 하는 이야기. 공맹사상. 그래 안 그래요? 에? 공자 맹자를 에? 내세우고 있어 지금. 맞아 맞아요. 공자를 내세워가지고 이 아시아의 공자를 아는 한문을 쓰는 나라는 전부 중국 나라다. 요렇게 나가. 맞아 맞아요. 근데 뭐, 뭐, 저, 우리 도, 머리 빡빡 깎은 그, 뭐, 도올인가 그 사람은 맨날 공자 맹자 사상만 전달해. 맞아, 맞아요. 그, 그거는 중국의 문화를 가지고 우리를 먹으려고 하는 공정이 지금 있어 없어요? 문화 공정이 있어요. 그 다음에 뭐, 뭐에서 또 무슨 공정이 있어요? 경제. 경제 공정이 있단 말이에요. 경제. 그래, 안 그래? 돈으로 밀어붙여. 중국 인구가 지금 십오억이에요. 근데 이번에 법이 하나 바뀌었지? 뭘로 바뀌었어? 두 자녀 그걸 해제해버렸어. 그 조금 있으면 중국 인구가 삼십억이 돼. 한 자녀 없애버렸어, 이제. 그럼 두 자녀까지 허용하죠? 그럼 중국 인구가 더블이 돼. 삼십억이 되는데 우리 인구는 이천오백만 명으로 줄어들어. 그 중국은 인구로 이제는 주변 나라를 먹어버리겠다는 거야. 그러면 삼십억이니까 내가 베스트셀러를 쓰려면 중국 사람이 이렇게 해야 되겠어, 안 해야 되겠어? 그러면 삼십억 권이 팔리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팔아봐야 이천오백만 명 인구가 있을 거 아니야. 그것도 전부 노인들이야. 돈 죽으라고 안 써. <laughs> 죽은 나라가 되는 거야. 죽은 나라. 뭐 제품 만들어서 여기서 파는다고 해봐야 기껏해야 교통비도 안 나와. 중국에서 히트를 치면 재벌이 돼. 중국이 경제를 그런 식으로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은 가만 앉아있다가 거지 돼, 거지. 내가 나와 있는 거예요. 천손민족을 이렇게 짓밟아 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네 번째 뭐예요? 군사. 그래, 안 그래요? 군사력으로 말이야. 지금 핵무기 무슨 사단 사령부를 만든대. 그래, 안 그래요? 그러니까 중국은 동북아 공정이나 문화나 경제나 군사나 모든 중국의 공정은 무섭게 번져나가요. 음, 그래서 나는 항상 이야기할 때 이 공맹, 공자, 맹자도 훌륭한 분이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공맹사상보다, 공자의 덕치주의 사상보다 더 훌륭한 사상이 뭐예요? 중산주의 사상이야. 알겠습니까? 네. 중상주의, 무국경, 국경 없어, 무차별, 차별 없어요.
무정파. 정파 초월주의야. 알겠습니까? 예. 국가를 위해서라면 정파가 필요 없어. 전부 무소속으로만 가게 해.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예. 이제 앞으로는 우리 국회의원 백 명으로 바꿀 때는 정당이 있다 없다? 없다. 정당 지원비 있다 없다? 없다. 공천이 있다 없다? 없다. 시끄러워서 안 시끄러워서? 누구든지 나와 무소속으로. 어떻습니까? 단, 단 친허연대처럼 저끼리 그룹은 있을 수 있지. 연대. 그러나 당은 못 만들게. 그래서 이 기밀, 북한과 중국의 문제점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뭡니까? 뭐든지 위에가 당이 있는 거야, 당이. 그 밑에 주석이 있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 밑에 총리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청진시장이다. 청진시장이다. 그럼 청진시장보다 높은 사람이 뭐예요? 청진시장보다 높은 사람이 뭐예요? 청진시 당위원장이야. 맞아, 맞아요. 시당위원장이 청진시장을 컨트롤해. 맞아, 맞아요. 당이 절대적인 자리에 있어. 그래서 이게 정당 계급주의라고 하는 거예요. 중국은. 북한도 그래요. 중, 북한도 당이 있으면 밑에 주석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 주석을 당석이라고 그래. 맞아, 맞아요. 당석이에요. 그 밑에 총리가 있어요. 아주 희한해요. 개성시장 위에 그보다 높은 자리에 개성시 당위원장이 있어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항상 당이 말썽을 부리는 나라가 북한이고 중국이에요. 공산주의라 이 말이에요. 당, 그래서 그걸 계급주의라고 그래. 저게 평등주의가 아니고 계급주의잖아. 근데 우리는 왜 우리나라가 당이 난리를 하냐고? 맞아, 맞아요. 이거는 구시대적인 발상이야. 그래서 이 중산주의로 갈 때 우리는 민주주의니 자본주의니 이념 속에서 완전히 벗어나야 돼. 맞습니까? 맞습니까? 재수없어, 재수없어. 이념주의 재수없단 말이에요. 맞아, 맞아요. 예. 그래서 이 당, 우리는 당보다 뭐가 올라가야 돼요? 민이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뭐하는 놈들이야? 몇 명이 모여가지고 당을 딱 만들어. 그래가지고 정부 보고 선거 때, 야, 선거비용 오천억 내놔. 어, 국회의원들한테 얼마씩 지원해. 보궐선거 하는데 얼마 내놔. 전국구 몇 명 붙었으니까 지금 뭐, 안 아무개는 당이 언제까지 스무 명이 되면 뭐 팔십억이 선거비용이 나온대. 국가에서. 이게 그 사람들이 선거비용을 각출해야지. 왜 우리가 세금으로 팔십억을 줍니까? 그게 새로운 정치냐 말이야.
아니 그게 안철수가 지향하는 새로운 정치야? 국가의 팔십억을 얻기 위해서 매달 언제까지는 팔십, 이십 명을 만들겠다? 우리는 국가 지원 안 받겠다. 우리는 정당 지원금 안 받는 정당으로 존재하겠다. 우리 국회의원들은 정당 지원금 앞으로 포기하겠다. 이런 선언을 해야 되겠어, 안 해야 되겠어? 그런 정치인이 뭘 나라를 바꾼다고 그래? 정신들 차려요. 왜 국가의 국민들한테 노는 노인들한테 논아주고 학생들한테 어린애들 누리 과정에 도와줘야 될 돈을 정당 지원금으로 몇십억을 뽑아가기 위해서 빨리빨리 언제까지 뭐 몇십 명을 만들어야 돼? 어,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내가 목에서 피를 토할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새로운 정치한다는 자들이 입에서. 그러니까 국민의 모든 고열을 뽑아가는 거예요. 아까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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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몽룡이가 이야기했듯이 검준미주 천이내려 옥방가요 만성고라. 총눈악시 민눈악이야. 어? 촛물 눈물 떨어질 때 국회의원들이 그런 돈 뜯어가고 국가의 예산, 그래 국회의원이 몇십 명, 이십 명이 언제까지 되면은 국가 돈 팔십억을 선거비용으로 가져갈 수 있으니까 자기 개인 돈 몇천억은 안 쓰겠다. 나는 입에서 나는 그런 사람이 새로운 정치를 한다고? 여러분 맞습니까? 아 참말로. 그런데 국민은 거기에 속는 거야. 허경영을 지지하겠다 소리는 안 하고 뭐 그놈이 새로운 정치라고. 정신들 차려요. 날벼락을 내려버릴 테니까. 내가 쳐다보면 말이야, 입에서 벚금이 나와요. 국민들이 그 한 푼 두 푼 모아놓은 그 세금 낸 걸 그걸 갖다가 그냥 사업하던 사람을 세금 포인트를 해가지고 그 사람이 망하면 그 사람이 옛날에 세금 낸 실적을 봐서 지금 자금을 지원해 줄 생각으로 거래처를 다 압류해버려요. 그리고 만천하에 보고를 해버려요. 그러니까 노련하게 사업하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한 번 운이 조금 나빴을 때 국가가 안 밀어줘. 발로 밟아버려요. 그리고 껍데기를 벗겨버려요. 그리고 연연 매장을 시켜버려요. 신용불량자에다 뭐에다가 막 딱지가 막 다 붙어버려요. 그럼 그거 끝나 안 끝나요? 근데 그 사람이 사업하던 재주는 있었거든. 그래 안 그래? 그걸 어떻게 써먹노? 그냥 폐인이 되는 거야. 그래가 모은 돈을 그래 이십 명 국회의원 되면 돈 백억을 공짜로 국가에 얻을 수 있어? 그럼 자기 재산은 몇천억 국가를 위해서 못 내놓나? 그래 안 그래요? 네. 정말 지금 새로운 정치 세력이 나오면 국가에서는 정치자금 안 받겠다. 선언해야 돼, 안 해야 돼? 맞습니까? 맞습니까?
앞으로 국회의원들, 정당들 국가보조금 받을 생각하지 마라. 내가 대통령 되면 그런 거 있겠어 없겠어요? 청와대에서 그런 소리 꺼내는 내 직원이 있으면 그냥 조인트를. <laughs> 내 밑에 보좌관이 그런 소리를 해도 나는 그 자리에서 뒤집어져요. 흥분해가지고. 정당 지원금 좀 줍시다. 택도 없는 말. 돈이 그렇게 저렇게 새는 돈이 국가 예산의 칠십 퍼센트야. 다 새는 돈이야. 그래놓고 허경영 씨 결혼하는데 일억을 뭘로 줄 겁니까? 말도 제자는 소리 하고 있네. 그런 돈은 줄 돈 있고, 응? 사대강 하는 거 뭐 이, 이 삼십 조 쓰고 수도 이전 왜 해가지고 공무원들 그거 난리여. 그거, 그거는 몇십 조. 차라리 그걸 충청도 사람들한테 도와주지. 에? 그래 안 그래요? 음. 수도 이전 해가지고 그 교통만 복잡하지. 에? 충청도에다 큰 관광시설이나 만들어지고 국제공항이나 만들어지고 서울대학이나 충청도로 옮겨버리지.